오늘은 9월 29일입니다. 오늘 출생하게 되면 을사, 을유, 신축일주가 됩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무자시가 되지요. 오늘 일간은 신금으로서 보석과 또는 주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석은 귀하고 아주 가치가 있는 인기 있는 물건이죠. 그래서 누구나 갖고 싶어 합니다. 신금일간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내가 누군데 하는 자존심이 강하죠. 자존심이 강한 만큼 자기 주관이 강해서 사회성도 야무지게 할 수 있는 일간입니다. 자, 오늘 신금이 6월달에 출생하게 되면 건록격입니다. 건록이라는 건 청년과 같이 매우 강한 그런 시기를 의미하죠. 그래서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결록격들은 자존심 강하기 때문에 자수성가하는 팔자가 됩니다. 누구에 의탁하지 않고 의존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 삶을 개척해 나가는 의지가 강한 사람이죠. 자, 오늘 일간을 보면 신축일주죠. 그래서 지지에 보면 사유축으로 금국을 이루었어요. 매우 강한 일간인데, 그래서 보석은 원래 임수를 만나서 세척이 돼서 깨끗하게 광채를 가져야 되죠. 신왕하기 때문에 임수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임수가 강한 금의 기운을 설기를 해서 빛으로 발현을 하면 매우 좋은 그런 팔자가 되겠죠. 그 무토나 기토를 봐서 신금이 흙에 묻혀서 빛을 잊어버리고 더럽혀져서 광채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아주 천박한 성격만 강한, 자존심만 강한 사람으로서 우매한 사람이라 할 수 있어요. 좋지 않습니다. 반드시 임수를 보는 게 좋아요. 아니면 임수가 만약에 없게 되면 반대로 원래 보석은 불에 녹여서 쓰는 게 아니라 정법이 아니고 임수로 설기해서 식상으로 설기해서 쓰는 것이 정법이 되지만, 이렇게 사유축으로 금국을 이어서 강하고 임수가 없게 되면 편법이지만 다른 법으로서 정화로 강한 쇠를 녹여서 재련해서 다른 용도로 세상에서 쓸 수 있는 각종 도구로 만들어야 하겠죠. 그래서 정화로 쓰게 되면 격곡의 차이는 임수를 쓰는 것보다 좀 낮아지죠. 그렇지만 편법으로 쓰는 것입니다. 오늘 팔자를 보면 임수가 보이지 않아서 임수를 보는 것이 가장 우선이에요. 임진시에 출생하게 되면 가장 좋습니다. 임진시를 만나지 못하면 지지의 금이 너무 강해서 병정화를 만나도 아름답지 못합니다. 갑오시를 만나면 만나고 대운이 동남향으로 흐르게 되면 재관의 힘이 강해져서 의식은 부족하지 않을 수 있죠. 대신 공직으로 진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기능직으로 육체를 활용하는 직업으로서 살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임진시가 가장 좋습니다. 임진시를 얻으면 사회성도 좋고 재능이 우수한 총명한 사람이죠. 공직에 진출하지 않더라도 사회적 능력으로 무엇을 하더라도 부족하지 않는 팔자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